안녕하세요, 함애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후기를 두 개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돈봉이랑 선물 주신 거고, 이거는 청수님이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받게 되었어요. 제가 손톱에 네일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신경 딱히 안 써주셔도 될 것 같고, 그러면 돈봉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긴 주소가 있어서 엽서로 가려줬고요. <clears throat> 민혜영님이 보내주신 돈봉 같아요. 일단 이렇게 돈을 보내주셨고, 이렇게 에이스 과자를 주셨는데 배송 도중에 다 부서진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말랑카우를 주셨어요. 제가 또 말랑카우 엄청 좋아하거든요. <clears throat> 편집하면서 이것저것 하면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진짜 너무 예쁜 민성님 도안에 <clears throat> 연결 도무송을 주셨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고, 이거 제가 소장할 만큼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소 라벨지도 주셨고요. 시리즈 포토카드도 두 세트 넣어주셨어요. 무광 재질의 시리즈 포토카드. 경량님 출처라고 하고요. 뒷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것도 정말 도안이 너무 예뻐서 소장해도 될 만큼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예쁜 물품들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clears throat> 돈봉 확인한 다음에 빠르게 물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청수님의 선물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주었고 선물 도착했어요 라고 <laughs> 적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우와, 청수님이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다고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헉, 대박. 쿠폰이 있으신 건가? 일단 다 꺼내주고 올게요. 이렇게 <clears throat> 포장되는 도중에 이렇게 도무송 하나 살렸고, 이 도무송도 정말 너무 예뻐요. 이거는 제가 또 잘 붙여놓도록 하겠고, 이걸 볼게요. 이거 마테가 멤버들인 것 같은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제가 잘 붙여놔야겠어요, 어디다가. <laughs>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계속 이렇게 할 텐데 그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와, 쿠폰이 있으시구나. 아, 대박이에요. 진짜 너무 예쁜 쿠폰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청수님 쿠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쪽지가 있는데 이렇게 글씨도 되게 예쁘시네. 정말 너무 만족스럽고요. 이런 팬이 있다는 게 <laughs> 사실 팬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그냥 이렇게 절 좋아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냥 제가 잘 간직할게요. 그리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조금 주신다고 하셨으면서 진짜 많이 주셨는데 정말 당황스럽고요. <laughs> 진짜 일단 포티가 왔어요. 포토티켓. 청수님이 발주하시고 판매계 하시나? 일단 이렇게 포티 왔고요. <clears throat> 미니 슬로건, 세 세트. 와, 진짜 예쁘다. 이뻐요. 이뻐요. 진짜 대박이에요. 그리고 엽서. 출처를 너무 예쁘게 다 적어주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너무 깔끔해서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연결 동서 왔는데 세 세트를 보내주신 것 같고, 보시면 도안이 진짜 예뻐요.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주셨고요. 세 세트나 주시다니 정말. 포토카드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포토카드도 너무 글씨 예쁘신 것 같아요. 포토카드도 다 너무 예쁜 도안들을 이렇게 주셨어요. 이거 무광이다. 진짜 예쁘다. 와, 사진도 예쁘고. 청순님 출처 대박. 진짜 대박. 이것도 청순님 출처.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진짜 대박이에요. 판매하시는 분이구나. 헐. 너무 충격적이고 정말 대박입니다. 그리고 이거 푸마 신발 이거를 주셨는데 뭐라고 말해야 되죠? 뭐라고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주셨거든요? 볼게요. 대박. 여러분 대박이에요. 와, 와, 대박. <laughs> 이걸 이렇게 주시다니 진짜 너무, 진짜 센스 만점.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소장하도록 할게요. 진짜 꼭 소장할게요. 이거 진짜 저만 간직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이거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떡메 한 권 주셨고요. 진짜 너무 예쁜 떡메예요. 그리고 이걸 주셨는데 이거 누가 봐도 공식 포카인 것 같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당황스러운데 너무 당황스러워요? 제가 <clears throat> 네, 너무 당황스럽고 <laughs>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와이 꼬질이 스티커 약간 긁혔어요. 오는 도중에 긁혔나봐요. 열어줄게요. 이렇게. 와, 대박. 진짜 공식 포카라고? 아, 말도 안 돼요, 진짜. <laughs> 조심히. 조심히. 테이프만 뜯도록. 이걸 주신다고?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그 뭐지? 에노 때? 이거 제가 잘 외우는 걸 잘 못해가지고. 에노 때인가? 어쨌든 이거 처음 거잖아요. 그거.
완전 진짜 완전 초반 초창기 때 이거 공식 포카 진짜 대박인데요? 어떻게 이걸 주시지? 진짜 하, 진짜 눈물 날 듯. 진짜 대박 아닙니까? 제가 윤기 오빠 최애거든요. 제가 이게 솔직히 말할게요. 이거는 거짓말을 치면 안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활동한 기간에 비해서 공식 굿즈가 진짜 없는 편이에요. 제가 진짜 공식 굿즈를 많이 모을 생각을 하기만 하고 실천을 못 해가지고 공식 굿즈가 진짜 없는 상태인데 그래도 공식 굿즈 주시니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이렇게 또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요. <laughs> 일단 썸네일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이렇게 많이 주신 청순님 너무 감사하고 민혜영님도 이렇게 예쁜 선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청순님은 제가 뭐라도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laughs> 청순님이 다음에 구매하시면 제가 진짜 덤을 왕창 챙겨드릴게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만 이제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제작 멤버 계속 하고 있으니까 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홍보입니다. <laughs> 안녕. 이만 마칠게요.